아니란데? 아빠가? 아, 마크 들어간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 찬무입니다.
일단은,
오늘 제가 한 것입니다.
어, 어디 보자.
뭐도 하자.
난 배달 할 건데?
오늘 배도가 될 겁니다. 음, 너 N A.
너프메이트하고 나란히 있지.
음, 아무튼
여기가 배려가 기다려, 기다려.
이쪽으로
먼저 들어가지 마.
배도도 하고 뭐도 할 겁니다.
싫은데?
아, 제발 하자. 여기 있는 분은 바로 샤프팀입니다.
샤프집에 샤프야. 나 나가야지.
나도 알아야지?
어디 나가?
여기.
밖에. 네.
허버버버버. 네, 샤프팀입니다. 안녕하세요.
나 샤프라고. 샤프집이 샤프라. 먼저 아빠라고 있었어요?
아니요.
실력 좀 봅시다. 실력 좀 봅시다.
네, 뭐.
제가 요즘에 배더즈 완전 고수예요.
너도 고수예요.
저 이길 수 있어요? 그럼 이따가 팀 안 됐을 때 일치동맹 안 하고 해볼래요?
나, 저 몇 분 안에 다이, 다이아 세트예요.
저 시작하자마자 다이아예요.
에?
저 시작하고 거의 삼 분, 사 분? 그 정도만 되면 다이아 풀세트예요.
응? 잠시만. 어, 네.
놀라셨죠?
음, 블록 있고요? 아니, 게임 따져?
그거 설치 안 되실 텐데.
어, 어, 응.
보세요. 그 블럭 설치 안 됩니다.
그럼 뭐로 돼요?
블럭 진짜 사야 해요. 저도 안 되면, 저도 저번에 그거 블럭 하다가 그거를 일을 하다가 떨어졌어요.
왜요, 왜요?
그래가지고 칼 같은 거 다 잃고. 음, 제 스킨 아시죠? 악마? 내가 들어가서 스킨 바꾸면서 사람들
얘 철검이야? 난 돌검인데?
철풀, 저 저번에 철풀세트에다가 철칼이었는데.
응.
능력이. 나.
그래?
천목님.
네?
와다다바다단딴딴딴딴딴.
먼저 하고 있을게요.
저는 침대가 부서진 적이 없어요. 저번에 우리 팀이 제가 저번에 사프님하고 붕붕이님하고 어 배드워즈를 했거든요.
아, 지, 아, 진짜.
어제? 어제?
네. 어제?
네. 근데 근데 걔네들이 팀이고 저 혼자 팀 안 됐어요.
그래서 안 되는 거구만.
그래가지고 일시동맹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 팀이 걔네를 없애려고 제가 그래서 도와주러 갔는데 이미 걔네 팀 침대 부셔지고 걔네 죽어 있었어요.
네. 아니, 좀 이거 내 거라니까. 야, 이 욕심쟁이 너.
야, 그럴 때는 줘봐.
진짜.
줘보세요. 나 먹지, 내가 먹었지. 저, 제가 먹었죠. 뭐야, 이 사람이 먹네. 그냥 잠깐만, 이 정도? 잠깐만, 이 정도. 오케이, 오케이, 나가다, 나가다. 이러면 나간다고 해요. 이제 그 사람, 무슨 사람이 들어와도 이제 우리 거래요.
음. 오케이, 블록 사, 블록 사, 블록 사. 어.
제가 하란 대로 하면 빨리 끝낼 수 있는데, 아니, 잘할 수 있는데. 다이아로 이르세요, 다이아. 그걸 침대 하지 말고 다이아로 해요. 침대 하지 말고 다이아예요.
좋아, 저 사람은 에메랄드다. 난 다이아다.
그냥 일자로면 안 됩니다. 지그재그로 해야 해요. 지그재그로 그렇게. 블록은 좀 없어지지만 이런 게 제일 전략이에요. 아셨죠?
아, 지금 블록 다 썼어.
저 육십사 세트만 쓸 수 있다면 다이아 다이아몬드.
야, 블록을!
철은 먹지 마세요.
바보.
원래 이렇게 해야 해요.
왜요?
이렇게 하면 더 빨리 더 잘 먹을 수 있어요. 오케이. 나 삼 인칭으로 안 하고 시작하는데. 네, 빨리 사프입니다. 오늘은 어, 찬목님과 배드워즈하고 스카이워즈하고 머더 등을 할 겁니다. 지금 찬목님은 이미 배드워즈 한 판 하고 있으니까 저 또 들어가겠습니다.
에 네, 안녕하세요.
배드 들어갈 때는 다시 시작해드리겠습니다.
찬목입니다.
응? 정지했어?
아, 진짜, 어, 어. 아, 진짜, 내가 막, 저 이 정도면 블록사. 제발 나가죠? 나가, 나가지죠? 제발 나가라. 좀 나가, 이.
제가 또 꼼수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하면 먹을 수 있는데. 자, 이 꼼수 하면 일단은 블럭 일단 하나 사고 오세요.
이렇게?
블럭 사고 오세요.
뭐?
블럭 네 개 사고 오세요. 대충 여덟 개 정도 사주세요. 네, 주세요. 그 다음에. 일단은 그 다음에 이거 나갔어요. 그 다음에 그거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사람 오기 전에 이렇게. 그리고 나갈 때는 블럭 부셔.
아, 사기다.
아셨죠? 아셨죠? 블럭 부시면 바로 다시 먹으세요. 어! 그래서 다른 데 들어갔다.
네, 너, 너도 레벨 이십오야?
감사합니다.
나도인데.
네. 난 많이 올렸지.
대박. 너, 난 이십육.
이십육이네.
아. 오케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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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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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지마, 나가지마.
나가.
최대한 열, 아니, 이십 개는 먹고 가세요. 막아, 막아.
야, 야, 야.
괜찮아.
비켜.
못 먹어, 못 먹어. 그래봤자 못 먹어. 우리가 이미 찜했기 때문에 못 먹어.
어, 아니네, 먹잖아.
먹네?
비켜봐, 친구야. 나 비키면.
막아. <laughs> 비키면 하면서 막아. 야야야, 좋아, 좋아. 야, 그 딱 그, 부시자마자 바로, 바로 나가. 이러고 있어요. 그냥 제가 더 잘 먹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거 부시고요. 나가고 다시 막고, 이걸 부시세요, 밑에 거.
아, 우리 빨리 다이아 사야 돼, 다이아.
여기 이렇게 하고,
나 빨리 다이아.
이렇게 한 다음에, 그래서 이렇게 나가면 이렇게 나옵니다. 아우. 그리고 거기 앞에 계속 서 있으면 돼요. 어때요?
아, 거기 왜 사? 나 바보 아니야.
저 지금 뭐, 실수로 저 지금 머더 들어왔거든요? 어떡해요?
어?
그래서 제가 지금 머더 맵을 들어왔는데 다시 배드워즈로 갈 거예요. 배드워즈!
됐어. 이 정도 사.
내가 좋아하는 배드워즈.
이 정도 샀어. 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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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샀어.
다른 사람이 이미 있겠네.
어, 뭐야, 저도.
그러면 줘보세요. 저 주세요.
잘 가야 돼, 여기서. 뭐야, 누가 엔더진주.
보세요. 이제, 이제. 이제 이럴 때까지 기다리세요. 자, 이 사람 블럭 들고 있잖아요. 그냥 멀리 떨어졌어요. 위치 만하게. 저, 이, 저잔.
저 레드팀 있어.
아, 누구야?
뭐야? 뭐야? <laughs> 뭐야?
레드팀! 아! 누구냐? 뭐? 응? 침대는 왜? 침대는 왜?
응? 저기요?
야, 왜? 어떻게 왔어? 어떻게 왔죠? 어떻게 왔는지 구경 좀 합시다.
응? 어, 끼었어.
가? 꼈으면 나가.
이게 안 나와줘. 망했다.
기다릴게요. 지금 배도즈 왔고요.
아!
여러분, 배도즈 도착이고요. 방이 있네요. 그렇지만 저는 기다리겠습니다, 이분을. 어? 기다릴게요.
넌 나랑 해야지. 아, 꼈어.
먼저 한 주제요.
찾아줘. 찾아줘. 나갈까?
나가요. 저기요? 아니, 이걸 스톱시키고라고.
응?
에너지 일회용이라며. 응? 어, 야, 거짓 스킨 왔다, 거짓 스킨.
대박. 야, 우리 위장 스킨 끼고 할래?
아니요? 그럴래요?
위장 스킨 끼고 머리 할래?
아니요? 아니요? 응. 일단 스킨 선택에서 인터넷 때문에 못하고요.
아니야, 인터넷 기다릴 수 있어. 난 나와.
그러면 일단 스킨 나갈게요. 배드워즈 들어가 있으세요.
어이, 시원하워.
사사십육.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어? 뭔? 아, 생방송.
이걸 여섯 개 먹고.
잠시만. 그럼 오늘 방송 여기까지.